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분석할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이때부터 지속적인 하락을 하다 보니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도지코인 가격이 하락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대형 지갑들이 총 2억 8천만 도지코인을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특히 10만에서 100만 도지, 100만에서 1000만 도지, 1000만에서 1억 도지를 보유한 고래 지갑군이 집중 매입에 나서면서 시장 신뢰 회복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로 0.20달러 지지선에서 집중되면서 하방 압력을 방어하고 있어가지고 향후 방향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우스 오브 도지가 역합병 방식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하면서 밈코인 관련 기업이 노출 확대됐고, 동시에 기관의 규제 준수 리스크도 커지면서 단기 변동성이 강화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폭등을 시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 게 강력한 호재가 있습니다. 도지코인 lockup 해제 일정이 나와줬다라는 건데요. lockup 일정이 어떠한 것이냐면 코인 시장에서 너무나 강력한 대형 이벤트로 불리고 있습니다. 최소 500%, 많게는 5000%까지 상승이 나와주는 대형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lockup 해제 일시, 물량, 상장 거래소까지 해서 전부 다 공개됐고요. 대부분 업비트에서 진행됩니다. 제가 가려놨는데 영상 중후반쯤에 공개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되고요. Lockup 일정이 코인 시장에서 왜 너무나 강력한 대형 이벤트냐면, 기관들이 코인을 투자할 때 수천억을 투자합니다. 수천억을 투자할 때 팔지 못하도록 물량이 잠겨있게 됩니다. 물량이 잠겨있는 동안 엄청나게 폭등을 시키고 lockup 해제가 됐을 때 고점에서 팔아치우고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건 고점에서 기관들과 같이 팔아치워야 된다라는 거죠. 잘 팔기만 하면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lockup 일정대로만 매매하면 되는 게 lockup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아르고 코인 lockup 해제 일정에 의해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900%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제대로 알려드렸고 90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퍼지 펭귄 코인 lockup 해제 일정에 의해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400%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제대로 알려드렸고 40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만약 팔지 않았다면 단 며칠 만에 딴 돈을 거의 다 반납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lockup 일정대로만 매매해 주셔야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원래 영상에서 코인을 공짜로 받는 내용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이번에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도 있습니다. 자, 여기 free airdrop schedule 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공짜로 코인을 나눠주는 걸 보고 airdrop 이벤트라고 하는데, 공짜로 코인을 나눠주는 이유는 이런 코인이 있다라고 홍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도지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니 잘 챙겨 가셔야겠죠. 제가 어렵게 얻어냈는데 3일 이내로 airdrop 물량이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엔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도지코인을 공짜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까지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010-802-2193 숫자 3번, 숫자 3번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에 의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과 코인을 공짜로 받아볼 수 있는 airdrop 일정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010-8021-2193 숫자 3번, 숫자 3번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것만으로 부족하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기사 보시면 초기 투자자 500만 프로 수익, 페페코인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 수익 잭팟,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내가 저 코인 잡았더라면 하는 아쉬움 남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 대박 코인 보시면 시가총액 1000억 미만인 코인이고요. 시가총액이 낮아야 몇십 배씩 상승이 가능합니다. AI 관련 코인인데 향후 모멘텀이 상당합니다. 시가총액 비슷한 코인들과 비교해 놓고 봤을 때 역대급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큰 상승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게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차트 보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 가격에서만 움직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그동안 큰 상승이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코인을 메리트 있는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게임 빌드를 예로 들 건데요. 이 박스에서만 놀고 있다가 한번 크게 상승을 하니까 이렇게 몇십 배씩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게 그렇고 2년 이상 강력한 바닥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바닥이 잡혔을 확률이 매우 매우 높고, 그래서 저는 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을 최소 50배, 최대는 1000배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 받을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8021-2193 여기로 3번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010-8021-2193 3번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채널 잘 키우고 싶어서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010-8021-2193 3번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